영어 단어랑 문장을 많이 외우면 잘 말할 수 있을 줄 알았죠? 아, 근데 이상하게 외울수록 실전에서 더 말이 안 됩니다. 대답을 생각하고 있는 사이 대화가 이미 넘어가 버리니까요. 상대가 말하면 내용을 해석하고 문장을 만들고 맞는지 고민하고 그 사이에 대화는 이미 지나가 버리죠. 근데 유창한 사람들은 이렇게 안 합니다. 상대 말을 끝까지 듣지 않습니다. 딱 키워드 하나만 듣습니다. 예를 들어 이런 단어들이요. Want to는 하고 싶다. Need to는 해야 한다. Have to는 해야만 한다. Can you는 부탁. Let's는 같이 하자. Guess는 내 생각엔 이 단어만 들려도 상대가 무슨 말을 하려는지 방향이 바로 보입니다. 그래서 유창한 사람들은 정답을 생각해서 말하는 게 아니라 키워드 들리는 순간 짧게 먼저 반응합니다. 상대가 I want to 하면 Do you want to eat? 상대가 I need to 하면 Do you need to rest? 상대가 let's 하면 Let's eat. 상대가 I guess 하면 I guess you're tired. 완벽하게 이해하지 않아도 되고 완벽한 문장을 만들지 않아도 됩니다. 키워드 듣고 먼저 반응하는 순간 대화는 끊기지 않고 영어는 유창해집니다.